이제 크레이프로 가도록 합시다.
うさみちゃん、見た？
にせんはちじゅう、確か夢、時間をじゅう予知夢だとすれ、にせんひゃくごねんに何かが起こる。
이천, 이천백오 년에 무슨 일이 일어나? 백이십 년이나 미래의 일이라.
ひゃくねん、猫ちゃんまたいたよ。
猫どこ？
毎晩、夜な、ね。
생각하는 사람.
もうどっか 行ったんじゃ ない？
이런 것도 트로피가 있어?
彼、ど、人、笑われ。おっとり、男子、私、赤。この辺野良猫多いよね。誰かが餌あげてるのかな。
고양이 없네요. 일단 얘기나 합시다.
この後、レコード屋にも、アイドルの新譜だっけ。
うん。ボーカルの子、網口。
そんなにいいかな。
그 녀석이 그렇게 좋아?
学 校にはろくな男いないもんな。
いいなって男子、一人もい
あ
자, 뭐야,
ない？
あ。
うさみちゃん、見た？
도망치네.
猫ちゃんまたいたよ。
猫どこ？もうどっか行ったん？この辺野良猫多いよ ね。
자, 일단 대기했다가 크레이프를 먹도록 합시다.
誰かが餌あ げてるのかな。
あの猫ちゃん、学校にいた猫ちゃんかも。
あんな猫珍しくないでしょ。
いおりちゃんも見たでしょ？同じ猫ちゃんだよね。
아, 맞다. 얜 이오리지?
ほら、あそこ。
후유사카 이오리인데 왜 모리무라 치히로로 착각을 하지?
猫どこ？もうどっか行ったんじゃない？
この後、レコード屋に、アイドルの。
うん。ボーカル網口くん。
そんなに学校にはろくな男いないもんな。
いいなって男子、一人もいない？恋は素敵よ、うさみちゃん。遠くから見つめるだけでも、心がとても満たされるの。
百歩譲っクラスの男、森村の前。
先生のあの胸なら、男子の反応もわかる。
모리무라 <laughs> 가슴만 본다고? 그 가슴, 그런 반응도 이해돼. 나도 그럴 수 있어.
私は、網口くん かっこいいと思うけど。
나도 계속 그랬거든. 누나 나 죽어!
軽すぎるよあいつ。色濃いな。今は食い気もっとた
식욕이야. 더 먹고 싶어.
いいね。
甘いもの言った。
今日はソフト。
いやいや、それの。
いおりちゃん。ソフトクリーム、新 しいの 増えてる のよ。
자, 이번에 크레이프 루트로 가도록 합시다.
うさみちゃんと今はクレープの気分。
じゃあ決まり。
行こう行こ
야, 멀리서 보면 뭐 꽃 화환 같아. 그 꽃, 그 꽃꽂이 해가지고 묶은 거.
みわちゃんいつものチョコバナナにしなか ったの？
평소에 먹던 초콜릿 바나나로 안 했어?
だって大盛り いちご半額よ。
딸기 듬뿍 크레이프가 반값이었던걸?
食べちゃおう。
아, 반값은 킹정이지.
私も。
야, 얘네 입이 얼마나 큰 거야? 저만한 사이즈가 반이 절반이
う。 どう？
うーん、いちご。
잘렸어.
うーん、縁がパリパリで。
야, 포장지도 먹는다 얘네.
そうだ、ツナマヨにしたら猫も寄ってきたかも。
참치마요로 했었으면 고양이도 다가왔을 텐데.
ダメだよ、クレープなんてあげちゃ。
아니 잠깐, 크레이프가 참치마요 크레이프가 있다고?
私、猫ちゃんのカ リカリ持ってるから。あげるならそれにして。
윽? 아우 좀 느글느글해진다 야.
この辺の猫に餌やってるのはお前か、美和子。
참치마요 크레이프. 야, 길거리 고양이한테 먹이 주지마.
じゃあ 今度猫見かけたら
걔네 계속 그 돌아다니면서 쓰레기 봉투 막 찢어놓는다고.
みわちゃん呼べばいいんだ。ちょっと
いおり、さてはいる。
まさか。
ないってば。
学校にはろくな男いないもんな。
あ、いいなって男子、一人もいない？
どうしよう。
恋は素敵よ、うさみちゃん。
おーい、美和ちゃん、ほら。
아,
ああ、今、か、
이렇게 되는구나. 이게 방법이었구만.
食べ
아, 고양이한테 간식을 준다.
てくれた ね。
よく似て、学校にいるのとは模様が少し違 うよ。
참치마요 얘기가 나왔으니까 이런 식으로 연결할 수 있었네요.
違う 猫ちゃんか。
しっかり猫見てたよね、いおり。正門のとこでクラ ベと。
정문 근처에서 쿠라베랑 그, 그거 보고 있었구나.
あ、あれみ、
クラベちょっと変でしょ。
좀 이상하지, 쿠라베.
あいつと何の話して たの？
걔가 하고 뭔 얘기했어?
それは。
그건 정문에서의 일을 회상한다. 회상, 사쿠라 고등학교 정문 앞.
はあ、まだはちじじゅっぷん。
여덟 시 십 분.
見よ、この、しようと思 えばできちゃうの。
이 여유로운 기상. 마음, 마음만 먹으면 할 수 있다니까.
あ、猫ちゃん、早起きはこんな。
와, 때걸룩!
おおね。
おはよう。
え、し、静かに。
야, 조용히 해.
ああ。
고양이.
うちの近所にいる ノ ラと似てるな。
우리 집 근처에 있는 길고양이와 닮았네.
兄弟かもね。
형제일지도 몰라.
クラベ君、あの夢。
그 꿈 요즘도 꾸니?
時々見てる よ。
가끔 꿔.
私もま た見た。
나도 또 꿨어.
クラベ君が前に 話して地下に埋まったユーフォーの。
쿠라베가 전에 말했던 지하에 묻혀있는 유에프오 꿈.
ユーフォー？
유에프오?
いおりー。
うさみちゃん。
너는 또 왜
おはよう。
시샘이냐, 애가.
クラベと何？
あ、ね、 ね。
어, 고양이 보고 있었어.
ふーん。
聞かせてよ。
들려줘, 그 이야기.
めぐみ？ああ。
毎晩夜中。
ね
자, 저 메구미는 갑자기 뭔가 뭐 질투라도 하는 듯이 바로 도망치네요. 저것도 뭐 나중에 스토리 진행하면 나오겠지. 왜 그런지. 꿈의 기억, 지하 삼백 미터 유, 우주선 유적.
十郎。
주로 다행이야.
よかった。一人で調べに行くなん て。
혼자서 조사하러 가다니. 이즈미 주로?
君に何かあったら、僕。
十郎、やめ。
그만해.
あなたの気持ちはうれ、今は 何も考えられ ない。
네 마음은 기쁘지만 지금 딴 생각할 때가 아니야.
気持ちにも応えら れないの。
그 마음에도 답해줄 수 없어. 일은 일, 사랑은 사랑.
そう。僕もどうかしてた。
나도 어떻게 됐었나봐.
こんな時に告白なんて、君を混乱させるだ けだ。
이럴 때 고백이라니. 너를 혼란스럽게 만들 뿐인데.
すべて片付いたら、その時が来た ら。
모든 게 정리되면 그때가 오면 다시 말할게. 응?
まただ。
또야.
この衝撃の原因 何か分かった？
이 충격의 원인 뭔지 알아냈어?
沖野君。
오키노 츠카사.
途中にあったでしょ。 動かなくなっ た 開始。
도중에 있었잖아. 움직이지 않게 된 괴수.
あれが下に 落ちて、トンネルが塞がったから地上に戻るには別の 道を 探。
그게 밑으로 떨어졌어. 터널이 막혔으니까 지상으로 돌아가려면 다른 길을 찾아야 해.
急 いで戻ったって意味は地上には誰一人 いや。
지상에 아무도 없으니까.
おい、司くん。
츠카사 너
思い出したんだろう、 お母さん。
기억난 거지? 어머니를 구하지 못해서 미안해.
いい の。ここを調べてる 間は気が 紛れ、向こうの端末見てくる。
여기를 조사하고 있으면 마음이 조금 편해지거든. 저쪽 단말을 보고 올게.
森村さん。
気にしないで。
아기는 없었어. 자, 이쪽 단말을 살펴보고 옵시다.
ここのブロックみっかかかっ て解 析度いちてんにパーセント。
데이터뿐인데 삼 일 결, 삼 일 걸려서 해석도 일 점 이 퍼센트.
データ密度が桁違いに高いわ。
데이터 밀도가 엄청 높아.
でもシステムの論理的な構造は私たちが 使ってるも のと似て る。
논, 시스템의 논리적인 구조는 우리가 쓰는 것과 비슷하단 말이지.
沖野くんが言うような宇宙人の遺跡なのだろうか。
오키노가 말한 것처럼 외계인의 유적인가?
살펴본다. 음.
これは何 の。
이건 무슨 장치지?
驚くべきものさ。
참 놀라워. 뭐가 참 놀라운데?
僕の推測では、これはある種の転送装置だ。
내 추측으로는 이건 일종의 전송장치야.
そんな顔せ ずまず 聞いてよ。
그럼 표정 짓지 말고 우선 들어줘.
装置と関連する データを見つけた。
장치와 관련된 데이터를 발견했어.
量子力学の授業取ってたでしょ。
양자역학 수업 들었었잖아.
物質の転送な んて不可能よ。
물질의 전송은 불가능해.
ここにある異星 人の設備は僕たちの科学では測れな い。
여기에 있는 이성인의 설비는 우리의 과학으로 헤아릴 수 없어.
推測が正しければ、突然消えた 人たちもこれ で説明がで きる。
내 추측이 정확하다면 갑자기 사라진 사람들도 이걸로 설명이 가능해.
森村さん、 君の両親も。
모리무라, 네 부모님도
二人ともちょっ と。
둘 다 잠깐 이것 좀 봐줘.
解析に時間がか かったけど、データの中に これを見つけ。
해석에 시간이 걸렸지만 데이터 속에서 이걸 발견했어.
何これ。
이게 뭐야?
この遺跡の全容か。
이 유적의 실체인가?
大きいな。
큰걸.
全長さんじゅっキロメ ートルの物体が街の真下に埋 まってる。
전체 길이 삼십 킬로미터의 물체가 도시 바로 아래에 묻혀 있었어.
まるで巨大な円盤ね。
面白い。埋まったユーフォーの 中に僕たちはいる わけだ。
파묻힌 유에프오 안에 우리가 있는 거구나. 지하의 유에프오.
ここは地上からたった さんびゃくメ ートルよ。
지상에서 고작 삼백 미터 밑이야.
こんな大きなも のが今まで見つからないはずがないわ。
야, 고작 삼백 미터 밑이라고? 야, 고작 삼백 미터 밑이면요, 약 일 미터 오십 센티미터의 성인
森村さん違うよ。意図的に隠していたんだ。おそらくね。
政府による宇宙人の隠蔽か。
여성이 그 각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십 명이 묻혀있다는 뜻이에요.
まるでにじゅっ世紀の映画だな。
세로로 해가지고. 근데 고작 삼백 미터?
怪 獣たちはこの円盤を目指して穴を掘 ってる。
아, 아니구나. 내가 계산을 잘못했구나.
奴ら何がしたいんだ。
십오 미터지? 아, 죄송해. 내가 또, 내가 또 문과식, 문과식 계산이 또 일 미터 오십이 아니라 십오 미터가 이십 개 들어가 있는 거지. 아, 왜 이러냐. 잠을 못 자서 그런가?
このデータと関係がありそうだ。 円盤から出 てるこの信号、君たちには何に見える？
아, 부끄러워 갑자기 또.
これは
이건 카운트다운이야.
カウントダウンだわ。
怪獣が中枢に接 触してから信 号は動き出している。
괴수가 중추와 접촉, 아, 접촉한 뒤로 신호는 움직이기 시작했어. 오키노 츠카사한테 신호를 얘기해보도록 합시다.
カウントダウンがゼロになった ら何が 起こる の？
카운트다운이 영이 되면 무슨 일이 일어나는 거야?
重力波の異常とも関。
중력파의 이상과도 관련이 있을 것 같아.
円盤が飛び出す。
원반이 날아간다던가?
解析を続けよう。何が起こるのか調べ るんだ。
해석을 계속하자. 무슨 일이 일어날지 조사하는 거야. To be continued. 후유사카.